お守りします。みんなが一緒なら大丈夫だよ。
承知しております。抜刀。やるぞ。
한번 기분 전환 삼아서 텍사스를 아래다 두고
了解した。誰にも縛られるつもりはない。
潜伏。
빠샤. <laughs> 팍팍팍 세대 때리니까 죽네. 그래도
早くしろ、クズだ。
되었고요. 어, 얘 범위 넓다.
ご安心くださいまし。この毒は移りませんから。
얘 초반에 여기 안 나오더라고요.
この 毒はゆっくりとあなた 方の 命を蝕みますのよ。
후반 중반 되니까. 일단 빼도 될 것 같고요.
了解した。
옛다.
縛られるつもりはない。
ううんうん、聞いてるよー。
아, 그럴까요? <laughs> 급해가지고.
ゆっくりとあなた方の命を蝕みますのよ。おバカさんたち、僕が相手だよ。
액션 여기다 꺼내죠.
ここだよ。
바쁘다 바빠.
早くしろ。飛ぶでもがいてろ。
我が蜜液に死を。
아, 얘가 시너지가 안 받는구나. 붙어 있어가지고.
了解した。気ぃつけ。
여기다 스펙터요? 어.
早くしろ。
어, 나 지금 이거 넣으려고 했는데 먼저 요거 한 다음에 바꿀게요. 스펙터 요거 바꾸는 거 금방이니까.
早くしろ。
될까?
かの不幸のにより。
솔직히 긴가민가한데
この毒はゆっくりとあなた方の命を蝕みますのよ。
이거 뭐 더 둘 것도 없고 그냥 얘네 뽑는 거 기다리죠 뭐.
私の出番予行練習。
이야.
ここだよ。
아, 크로스가 진짜 선녀다. 근데
了解した。
짠.
ここに。
크로스가 진짜 선녀 같아요. 저 코스트에 이렇게 잘 싸우는 애가 어딨어.
옳지.
集中。幻覚が見えるかしら。
여기가 이제 후반에는 또 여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이쪽을 조금 힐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초반에는 강아지들이 이쪽에서 많이 나와가지고 조금 위험한데 후반 가면 이쪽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, 적들이.
私、
진짜 선녀 아닙니까? 여태까지 힐 한 번도 안 해줬어요.
私。
맨티코어는 옳습니다, 여러분.
我が道 を立て直すから。
맨티코어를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어, 깼다. <laughs> 뭐야 이게. 뭐야, 깼네.
大変だった。